MBTI가 유행하기 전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디스크 성격 테스트와 이후 엠비티아이와의 연관성을 분석한 성격 테스트의 한 종류입니다. 이것을 디스크 MBTI 매핑 테스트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독수리, 앵무새, 비둘기, 올빼미 네 마리의 새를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독수리, 앵무새, 비둘기, 올빼미가 가질 만한 성격적인 특징을 각각 생각해 주세요. 네 마리 새의 주변 환경이나 겉모습 등을 고려하지 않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각 새의 성격적인 특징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드리는 질문에 답변을 해주세요. 질문의 답변이 끝나면 여러분의 성격과 엠비티아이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질문 나갑니다. 독수리, 앵무새, 비둘기, 올빼미 중에 당신과 닮았다고 생각하는 새를 두 마리를 선택해 주세요. 오직 한 마리의 새만 자신과 닮았다고 생각한다면 한 마리만 선택하셔도 됩니다. 선택하셨나요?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독수리만 선택하신 분들은 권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외향적 사고자들입니다. 이들은 확신, 강한 의지, 자기주장, 업무 중심적, 경쟁, 발전, 결과지향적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엠비티아이에서 외향적이면서 논리적인 E와 T 성향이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앵무새만 선택하신 분들은 영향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외향적인 활동가들입니다. 이들은 낙관적, 시선의식, 의욕 넘침, 높은 텐션, 분위기 메이커, 활발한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엠비티아이에서 외향적이면서 감성적인 E와 F 성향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분들입니다. 비둘기만 선택하신 분들은 평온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향적인 감성러들입니다. 이들은 안정성, 내적 갈등, 겸손, 재치, 사람 중심, 예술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엠비티아이에서 내향적이면서 감성적인 I와 F 성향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올빼미만 선택하신 분들은 정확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내향적인 생각러들입니다. 이들은 성실함, 분석적, 정확함, 사적, 체계적, 업무지향적 중심 성향을 가지고 있으며 엠비티아이에서 내향적이면서 논리적인 I와 T 성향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분들입니다. 독수리와 앵무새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밖으로 나가서 사람을 만나지 않으면 죽을지도 모르는 분들입니다. 확신이 필요할 때는 논리적인 T 성향이 나타나기도 하고 공감이 필요할 때는 F 성향도 나타나시는 분들로 누군가 고민 상담을 해오면 공감과 논리적 해결책을 동시에 해줄 수 있는 분들입니다. 대표적인 엠비티아이로는 에티제, 엔팁, 에프제, 에프피가 있습니다.
앵무새와 비둘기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인간적인 측면을 중시하며 조화로움과 안정적인 것을 추구하는 성향입니다. 상처받는 것에 민감해서 나와 타인의 감정을 종합해서 결정을 내리는 분들입니다. 나가서 노는 것도 좋아하지만 중간에 혼자 쉬는 것도 필요한 E와 I 성향이 비슷한 분들이 많습니다. 찐 외향인들과 같이 있으면 기가 빨리고 찐 내향인들과 있으면 최고의 인싸가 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엠비티아이로는 에프피, 인프피, 엠프피, 이프피가 있습니다. 비둘기와 올빼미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신중하기 위해 자신의 내면에 집중을 하고 생각이 많고 차분한 성향입니다. 가끔 밖으로 나가 사람들을 만나면 금방 방전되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자주 충전을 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직접 만나거나 전화 통화하는 것보다 문자나 톡 같은 글자를 통한 소통이 편하고 넓고 얕은 대인관계보다 깊이 있는 대인관계를 좋아하는 편입니다. 대표적인 엠비티아이로는 이티제, 인팁, 이프제, 인프피가 있습니다. 올빼미와 독수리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고 문제를 효율적 해결하는 것을 선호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냉철함, 효율적인 일처리, 단호한 결단, 논리적으로 합리화하는 경향이 있는 분들입니다. 공감보다는 팩트, 즉흥적인 것보다는 계획적이고 개인적인 감정도 논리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대담한 리더와 현자의 모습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분들입니다. 대표적인 엠비티아이로는 인티제, 이티제, 엔티제, 에티제가 있습니다. 독수리와 비둘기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단한 자신감을 갖고 있으며 상상 속에서 못하는 게 없는 팔방미인 유형입니다. T 중에서는 F 성향이 강해서 은근 감수성이 풍부하며 여린 성향이 있습니다. F 중에서는 T 성향이 강해서 은근 단호하고 이성적인 편입니다. 엠비티아이에서 에팁 또는 인프제 사이 어딘가에 있는 극히 드문 유형의 분들입니다. 앵무새와 올빼미를 동시에 선택하신 분들은 사람들 사이에서 조화를 만들기도 하며 솔직 담백, 자기주장이 강한 편이기도 합니다. 성격 성향을 파악하기 힘들고 MBTI 검사할 때마다 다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으며 엠비티아이에서 엔프제 또는 이팁 사이 어딘가에 있는 많지 않은 유형의 분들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성격이 나타나셨나요? 어떤 새를 선택하셨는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늘도 퀴즈코리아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